자, 오늘은 불고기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집에서 자주 해 드시죠? 그런데 막상 만들어서 드시면은 뭔가 부족한 맛 이런 거 느끼셨을 거예요. 어쩔 땐 짜고 어쩔 땐 싱겁고 어쩔 땐 잡내까지 나. 근데 또 질겨. 양념의 밸런스가 안 맞아서 그런 현상이 다 일어나는 거예요. 사실 불고기 정말 쉬운 요리거든요. 간이 딱 떨어지는 양념 비율로 싹 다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바로 들어가시죠. 자, 오늘은 국물이 자작한 서울식 불고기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일반 불고기랑은 오늘 조금 다르게 아주 좀 예쁘게 만들어 볼 거예요. 먼저 양념부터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메인 양념 비율 1대 1대 6. 자, 오늘의 계량은 이 종이컵으로 할 거고요. 종이컵이 없는 분들은 요거 한 컵 200cc짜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200cc짜리 계량컵 사용하시면 되겠죠. 첫 번째 1, 흑설탕 한 컵 넣어줍니다. 두 번째 1, 진간장 한 컵. 마지막 6, 물. 여기도 종이컵으로 6컵 싹 넣어주시고요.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꼭 흑설탕 써야 되냐 이런 분들이 있는데 불고기 양념은 좀 색이 까무잡잡하게 나오면 좋아요. 그래서 흑설탕 쓰시는 게 좋고요. 뭐 없으면 황설탕, 백설탕도 상관없어요. 그리고 이제 설탕 기본적으로 제가 한 컵 딱 넣었는데 한 컵 이거 너무 많다 분명히 댓글 또 왕창 달릴 거예요. 그러니까 이럴 때는 그냥 본인 취향껏 설탕을 가감해 주시면 돼요. 가감. 제가 비율만 1대 1대 6 크게 잡아드렸지만 나머지는 취향껏 조절하시면 돼요. 설탕이랑 간장 아셨죠? 자, 이제 불고기의 맛과 풍미를 더욱 쫙 올려줄 추가 양념 들어가야죠. 자, 여기 소고기 다시다 2분의 1 스푼 싹 넣어주세요. 혼다시 2분의 1 스푼, 간마늘 수북히 한 스푼. 자, 그리고 마지막에 이거 있으면 이거 넣어주시면 좋아요. 바로 요거 노추. 요 노추가 더 가무잡잡하게 색을 내주니까요. 한 한 스푼만 이렇게 싹 넣어주시면 더 예쁘고 맛있는 색으로 만들어 주실 거예요. 이제 여기서 마무리로 요거 꼭 넣어주시면 되는데 쓸데없이 파인애플, 키위 이런 거 넣지 마세요. 다 필요 없어, 다 필요 없어. 고기 다 아주 죽대니까요. 하지 마시고 배 2분의 1개, 그리고 양파 2분의 1개 요거 싹 갈아가지고 여기다 함께 넣어주시면 양념은 끝나는 거예요. 뭐 그런데 정 배값 비싸고 배 넣기 좀 아깝다 이러시는 분들은 갈아 만든 배, 이거 배 음료죠. 퓨레가 이렇게 함유된 음료인데 이거 넣으셔도 뭐 크게 상관없어요. 없는데 아무래도 이 배보다는 좀 맛이 좀 떨어지니까 요거는 이제 급할 때, 긴급할 때 이거 쓰시고 배, 양파 2분의 1개씩 갈아서 여기다가 같이 넣어줄게요. 자, 이렇게 배, 양파 갈은 거 싹 다 넣어주세요. 자, 이제 여기 있는 양념 잘 녹게 잘 저어주시고요. 자, 이제 다 끝난 거예요. 다 끝. 이제 여기에다가 불고기 풍덩풍덩 담가가지고 이런 전골 냄비 이런 거에다가 이제 넣고서 그냥 끓이시고 야채 세팅해도 되는데, 아, 오늘은 그렇게 말고 와, 어디서 뭐 배웠니? 이 소리 나오게, 자, 진짜 예쁘게 불고기 세팅하는 방법 가르쳐드릴게요. 아마 보시면 아 하실 거예요. 좀 모양이 잡힌 저는 이제 샤브용 고기 이렇게 준비했고요. 목심이라든가 앞다리살 뭐 상관 다 없는데 기왕이면은 목심 쪽이 불고기가 맛있으니까 그거 준비하시고요. 자, 이제 배추 한 장씩 쫙 깔아줍니다. 자, 그리고 깻잎도 한 장씩 깔아주시고요. 깻잎이 들어가면은 깻잎 향이 아주 기가 막히다는 거. 자, 그리고 여기에 고기 이렇게 넉넉하게 한 세 점씩, 세 점씩 이렇게 넣어주세요. 겹쳐서 겹쳐서 놔주세요. 이런 식으로 세 장, 세 장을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돼요. 세 장, 세 장 쌓기 하고 마무리로 이제 배추 딱 한 장씩 덮어주시고, 자, 이제 내가 쓸 전골 냄비 준비해 주시고, 자, 보통 냄비 깊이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러면 한 요 정도, 손가락 세 마디 정도죠? 세 마디 크기로 이렇게 잘라줍니다. 세 마디 크기로. 별거 없죠? 예, 되게 쉬운 거예요. 자, 이제 요거를 여기다가 예쁘게 잘 세팅해 주세요. 이 냄비 깊이를 맞춰 놨으니까는 이렇게 딱 높이는 딱딱 맞아 들어갈 거예요. 그리고 사이사이에 목이버섯 같은 거 있으면은 놔주시고요. 버섯도 이렇게 좀 심어 주시고, 마무리로 청경채도 좀 심어 주시고, 자, 이제 요거 그대로 요 위에 양념 아까 그 만드는 거 있잖아요. 양념 여기다가 싹 부어줍니다. 양념은 자작하게 다 찰 때까지 싹 부어주시면 돼요. 마무리로 참기름 싹 한 두세 바퀴, 한 세 스푼 정도 넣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깨 조금 딱 이렇게 하면은 완성입니다. 자, 이제 이거 이대로 이제 끓여서 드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럼 바로 불 당겨 주시고요. 불은 중불로 싹 맞춰 주시고 뚜껑 싹 덮고 이제 끓을 때까지 기다려 주시면 되는 거예요.
뚜껑이 좀 둥그니까 괜찮네.
맞아요. 그냥 뚜껑이 돔 형태니까는 안에다 수북하게 쌀 수도 있고, 그리고 진짜로 안에 내용물들 지금 이렇게 버섯 같은 거 올린 게 찌그러지지 않으니까는 손님상, 초대상, 이런 잔치상이 딱이라는 거죠. 냄비 이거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뚜껑 열어보면은 보글보글 끓고 있죠? 그럼 이제 안에 준비한 이 야채, 채소들과 이 고기가 잘 잠기게, 그리고 잘 익게 이렇게 한 번씩 꼭꼭 육수도 뿌려주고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여기 이렇게 거품이라든가 이런 거 한 번씩 싹 걷어내 주시면 되는 거예요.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이 불고기 감은 최대한 얇은 거, 아까 샤브감으로 썼잖아요. 그러니까 바로 이렇게 해도 바로 양념이 배니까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절대 1도 질기지 않다라는 거. 자, 이제 요거 국물부터 한번 맛봐야겠죠? 국물. 자, 요 국물 먼저. 전문용어로 정말 개맛있습니다. 예. 국물 맛이 없을 수가 없어, 이거. 헤이. 자, 이제 고기도 한번 맛볼게요. 이렇게 하면 깻잎 사이사이에 깻잎 향과 이 배추와 이게 향이 싹 배기 때문에 맛이 없을 수가 없어요. 배추의 구수함, 깻잎의 향긋함, 고기의 이 맛 딱 삼합처럼 밸런스를 잡아줘가지고 너무 맛있어. 이 국물 있잖아요, 이거. 우리 딸, 국민학교 6학년 지우 학생이 맨날 여기다 밥 말아 먹어요. 맨날. 예, 그 정도로 검증된 국물, 검증된 소스다, 이거.
아, 너무 좋다. 진짜 좋다 이거. 이런 불고기 만들 때는 아주 얇게 3mm 넘으면 안 돼요. 그리고 불고기용 고기는 냉동, 냉장 크게 상관없어요. 예, 둘 다 어차피 양념육이고 물속에 잠겨서 끓어지는 거기 때문에 냉동, 냉장 크게 상관하지 마시고 그냥 구매하시면 돼요. 아마 대부분 냉동으로 얼려야지 최대한 얇게 자를 수가 있기 때문에 대부분 냉동일 겁니다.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파인애플, 키위 넣지 말라는 게 얇게 자른 고기이기 때문에 어차피 금방 찢어지고 금방 연해요. 그렇기 때문에 그것까지 추가해버리면 다 뭉그러져서 못 쓰니까는 키위, 파인애플 전혀 필요 없고 비율만 맞춰줘도 충분히 부드럽고 맛있게 드실 수 있다는 거. 특히 근데 이 냄비 이거 전골이나 샤브라든가 넓게 놓고서 같이 전골식으로 먹는 거, 진짜 이걸로 할 때 진짜 기가 막힌 것 같아요. 일단 전문 고급 샤브집에서 쓰는 냄비랑 똑같죠? 맞아요. 똑같은 거예요. 하리오라는 전골 냄비인데 이 냄비가 좋은 게 일단 모든 여론에서도 사용 가능하면서도 이거 식탁 위에다 딱 올려놓으면은 다 살아. 분위기가 다 살아. 제가 이 냄비에 대한 정보는 고정 댓글에 남겨놓을 테니까요. 테이블 분위기 확 살리고 불고기라든가 여기다 진짜 밀키트만 옮겨놔도 분위기 있는 요리처럼 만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 한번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불고기는 이제 이렇게 해 드시면 되고요. 이거 드시다 보면은 또 쫄면은 짜질 수가 있으니까 중간중간에 물 추가하셔도 되고, 물 추가했는데 좀 싱겁다 그러면 요런 양념 조금씩 추가해 주셔도 되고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자, 그럼 오늘 준비한 불고기 전골 영상 여기까지고요. 긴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